로하나, 로하나, 계승자여.
아르타니스.
아몬.
보인다. 너의 의심과 너의 두려움, 홀로 어둠 속에서 흐느끼는구나. 너희 모두를 이 삶의 고통으로부터 해방시켜주마. 갈등과 고통의 무한한 순환, 그 끝이 머지않았다.
너의 말은 독과 다를 바 없다, 아몬. 너의 행동은 죽음만을 가져올 뿐이다.
그게 구원이다. 누구도 선택하지 않은 순환의 끝. 저항해보아야 고통만 더 커질 뿐이다.
이제 지나갔습니다. 아몬은 떠났습니다.
이제 알겠나, 왜 칼라와 분리되어야 하는지. 칼라의 빛은 사라졌다.
아몬에게 저항하겠습니다. 전 견딜 수 있습니다. 전 그의 분노를 느끼고 그의 본심을 봤습니다.
칼라와의 연결을 끊지 않겠다면 난 그대를 정지장 안에 가둘 수밖에 없다.
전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칼라를 계승하겠습니다. 갇혀 있어야 한다면 그리하겠습니다.